교수님 제발 좀 붙여주세요. 아크로바틱 고양예고 아크로바틱 좀 서울예대 1차 붙여주세요. 내 면모, 내 체면이 안 서. 자, 드디어 서울예술대학교
2, 2.
수시 1차 발표가 났어요. 이 서울예대는 또 마찬가지로 한예조나 마찬가지로 연극영화과 학생들이 다 지원할 수 있는 학교라 경쟁률이 굉장히 세.
맞아요.
1차를 합격해야 2차를 볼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는데 우리 여기 있는 아이들 다 시험 봤지?
네.
남자 따로 여자 따로 현재 그 시험을 봐서 합격이 나왔는데 몇 대 몇이지? 1차?
40대 1 정도 됩니다.
40대 1. 남자 40대 1, 여자 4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여기 있는 학생들이 서울예대 1차를 합격할지.
엄청나.
참고로 아크로바틱 반은 서울예대 합격한 적이 거의 내가 2018년도, 19년도, 20년도, 21년도, 22년도까지 작년까지 총 5년 동안 서울예대 합격한 적이 딱 한 번밖에 없어요. 그 남은 학생들 중에 딱 한 명, 도지민밖에 없고 나머지 다 광탈이야.
와, 예준이. 와. 아바로, 아바로.
그래서 나는 서울예대에 대해서 좋은 기억이 없지만 교수님 제발 좀 붙여주세요.
아바로.
아크로바틱반 고양예고 아크로바틱반 좀 서울예대 1차 붙여주세요. 내 면모, 내 체면이 안 서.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확인할까?
네.
자, 2024학년도 서울예대 수시 1차 발표 권승아 학생의 최종 발표를 하겠습니다. 승아 한마디 하고 싶어?
아우, 전 괜찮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거 저주야! 왜 너네가 더 아쉬워해?
아쉽지?
야, 승아 떨어져. 아, 내가 기대를 했는데.
괜찮아요.
아, 일단
왜 캡처해?
우리 승아 학생이 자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네요.
아니,
일단은 승아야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나 괜찮아, 얘들아.
다음 좀 붙여주시면 안 돼요?
네, 준섭.
서울예대 아크로바틱반.
준섭이.
자, 이번에 이준섭 학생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동국대 1차, 중앙대 1차, 세종대 1차, 또 어디 있지?
맞지?
건국대
건국대 1차, 4개 1차를 합격을 해서 이제 나머지 2차까지 다 시험을 본 상태예요. 그러니까 좀 높은 학교에 현재 1차를 다 합격했죠. 이 서울예대도 합격할 수 있을지 긴장이 된다. 야, 준섭아.
네.
기대를 걸게. 자,
아니, 떨어지면 데드라인 때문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합격했어요! 야, 수성아, 고맙다! 고맙습니다. 아, 야, 드디어! 안중근으로 뽑았어!
그런 거 없다고.
자, 세 번째, 맞다.
그런 거 없다고.
데드라인이야. 세 번째 누구야? 자, 서보세요.
왜 갑자기 부담스러워요?
자, 서보세요.
갑자기 부담스러워요.
자, 일단 이준석 학생이 1차를 합격했기 때문에 2차를 볼 수 있는 자격이 부여가 됩니다.
아, 참 잘했다.
현재 아크로바틱 반에서
저한테 데드라인 드립치고 있어.
지민이란 학생 외에 처음으로 붙은 거야. 두 번째, 내가 6년 만에 두 번째 붙은 학생입니다. 야, 고맙다. 그래, 내가 고맙다.
제가
아,
아,
뭐?
이 하에서 나올 거야. 선생님이 진짜 손.
야, 에너지가 쫙 올라왔어.
쉬어 왔습니다, 선생님.
자, 쉬어 들어와.
진짜. 야, 너 몇 시에 했어? 세종대?
자, 일단 이제 세 번째 이 백지성 학생의 결과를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서보세요. 지성아, 하고 싶은 말 있니?
예. 네, 저는 괜찮습니다.
자, 백지성 학생의 결과를 확인할게요. 세 번째. 하나.
내려. 야!
저 느낌표 어떡하죠? 나다.
좋다.
되게
야, 네 이름 맞아?
네, 제 이름.
확실해? 아닌 것 같은데.
누구냐? 제 이름 맞아요.
박저성 아니야?
네. 박지상이?
자, 일단 지성이가 아쉽게 탈락을 했네요.
명수를 왜 안
자, 네 번째 누구야?
저요.
남노입니다.
남로이. 한번 해봐. 자, 됐어.
맞아.
자, 네 번째 남로이 학생 확인을 할게요.
혹시 몰라.
하고 싶은 말 있어?
저요? 아, 그래도 서울예대 가봐서 좋았어요.
커피 흘리지 마. 자, 간다.
합격했습니다.
야, 합격. 오, 뭐야?
야, 뭐야?
알았어. 하나, 둘, 셋.
아! 야, 근데 진짜 이거 어렵긴 하다.
알고 있었어.
아, 진짜 어렵다.
아, 남로이 학생이 합격을
내가 할게.
그래도 좋았다.
못했네요. 자, 이번엔 조영민 학생 다섯 번째야?
너 시험 친 번호로 했어?
다섯 번째.
아, 눌러.
벌써 다섯.
합격 줘해. 자, 보세요. 자, 형민이 어떨 것 같아?
저는 괜찮습니다.
나 좀 기대를 해. 자, 가볼게. 자, 서울예대 결과 1차 조영민 학생의 하나, 아!
안타깝습니다.
자, 안타깝게 불합격을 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수영장에 거짓말이었어.
수염을 안 길러섰는데.
자, 여섯 번째 갈게요. 누구야?
시우요.
시우부터 해. 시우.
시우? 승윤이요.
자, 일단은 이 친구는 얼마 전 영상에 나왔듯이 한예종 최종 합격을 했던 친구입니다. 하나, 둘, 셋! 자, 김시우 학생의 서울예대 1차 발표. 하나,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 또 줘봐. 어딨어? 아, 이 친구가 합격을 했네요.
야, 진짜 당연히
자, 일단 야, 아바반에서 최초로 두 명이 붙었습니다, 현재.
아니, 이제 곧 4명이 붙어요.
자, 일단 두 명이 붙었어요.
아니.
자, 마지막 또 누구야, 다음에?
다음 승윤이요.
승윤이. 현재 저기 누구야? 준섭이하고 승윤이가 시우가 붙었어요, 1차.
시우.
자, 이거 뭐 이걸로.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들어와, 세연이. 자, 일단 이 준섭이 학생, 시우 학생이 1차가 합격을 했습니다. 이 신승윤 학생은 또 한예종 아쉽게 뭐 최종이 좀 아쉽게 됐지만 이 친구도 한예종 1차로 붙었어요. 그러니까는 현재 공통점이 이 친구가 한예종 1차로 붙었던 학생인데 이 친구도 붙으면 일단 한예종 합격자가 서울예대 1차로 합격을 합니다.
높다.
자, 결과를 확인할까?
네.
자, 신승윤의 서울예대 최종 결과 1차. 하나, 둘, 셋! 안타깝습니다. 자, 이제 자,
와.
마지막이다.
마지막 학생.
민주.
자, 이 강민주 학생은 현재 동서울대학교 어디 갔어? 어디 갔냐?
민주야.
워낙 조금해서 잘 안 보이는데 이 친구 학생 하세요. 는 동서울대학교 연기예술학과 최종 합격을 해서 현재 일단은 시험에 수시에 합격한 학생입니다. 근데 이 친구가 서울예대를 너무나도 간절히 원하는 일지망 학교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조금 서울예대 굉장히 예민한데, 아, 나도 긴장이 된다. 민주 거는 워낙 이 서울예대를 너무 가고 싶어하는 학생인데, 근데 바보같이 특기를 참 조금밖에 못하고 제시대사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일단 이 서울예대는 1차 시험 때 제시대사라고 그 학교에서 나오는 그 대사를 가지고 시험을 본 다음에 특기 또는 연기를 선택해서 자기가 2분 안에 총 시험 시간 2분이라는 시간 동안 제시대사나 특기 또는 연기를 하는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다 제시대사랑 특기를 했습니다.
아직. 눌러.
연기를 안 하고. 그래서 결과를 확인하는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특기를 했어요. 근데
뭐야.
이 친구 너무나 간절히 원해. 지금 결과가 나왔는데 아직 확인 안 했어요. 민주 하고 싶은 말.
너무 하고 싶어.
아, 긴장이 된다. 이거 좀만 이게 내리기만 하면, 이거를 이게 조금 스크롤해서 내리기만 하면은 발표가 나와요. 근데 아, 나는 민주가 너무나도 원하기 때문에 발표하기가 두렵네. 민주야, 어떻게 할까? 합격을 했으면 좋겠다. 나도 긴장된다. 자, 2024학년도 서울예대 수시 1차 1차 발표 강민주 학생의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나도 긴장된 속에서 발표를 하는데 가장 원하는 학교예요, 이 학생이. 자, 발표를 할까요?
네.
자, 발표할게. 민주 했어? 자, 하나!
자,
아,
일로 와. 동서울을 찬양하자.
아쉽네. 이 마지막 학생은 이 서울예대를 너무나도 원했던 학생인데 발표가 났는데 안타깝게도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서울예대 1차 발표가 났어요. 일단 먼저 준섭이 학생하고 시우 학생이 1차 합격을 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고. 아, 나는 이제 좀, 원하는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서울예대. 아, 그렇지. 아, 모르겠다. 일단은 뭐라 좀 붙여주세요, 우리 애들. 교수님 정말 열심히 하는데 고양예고. 아, 일단 준섭이 축하하고 나머지 학생들은 이제 결과 남은 거 또 발표하자.
감사합니다. 네.
자, 이상.